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사무엘이 이르되 야훼께서 번제와 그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But Samuel replied, Does the Lord delight in burnt offerings and sacrifices as much as in obeying the voice of the Lord? To obey is better than sacrifice, and to heed is better than the fat of rams. 아멘. 할렐루야. 사울왕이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어기고 백성들이 두려워 전리품을 취득하여 그들의 말을 따랐을 때 사무엘을 통해 계시하셨듯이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 번제를 드린 것보다 당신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숫양의 기름을 태우는 그 향기로움보다 당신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을 기뻐하시는, 즉 이 시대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우리 삶 속에서 당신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더 좋아하시는 야훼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아멘.